고성 공룡박물관이 문을 연 지 딱 십 년이 됐습니다. 고성하면 공룡인데 이 공룡박물관이 공룡엑스포 주행사장과 차로 한 시간이나 떨어져 있어 연계 발전을 위한 특화 전략이 절실하다는 지적입니다. 신동식 기자입니다.
고성 공룡박물관이 개관 십 주년을 맞았습니다. 지난 이천사 년 문을 연 공룡박물관은 우리나라 최초의 공룡 전문 박물관으로 고성군의 공룡 브랜드를 알리는 데 큰 역할을 했습니다. 박물관이 들어선 상족암 일대는 백악기 공룡들의 주요 서식지로 이천여 개의 공룡 발자국이 발견됐습니다. 천연기념물 사백십일 호로 지정된 살아있는 자연사 박물관입니다.
이제 발자국 화석을 직접 현장에서 볼 수도 있고 이렇게 만질 수도 있다라는 게 그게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
평일인데도 많은 사람들이 찾을 정도로 인지도가 높아졌고 특히 학생들의 체험장으로 큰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. 고성 공룡박물관은 방문객이 한 해 평균 삼십만 명 이상으로 올해도 시월 말 현재 삼십일만여 명이 다녀갔습니다. 지난 십 년 동안 삼백오십이만여 명이 다녀갔고 입장료 수입만도 매년 오억 원이 넘습니다. 하지만 당항포에 들어선 공룡엑스포 주행사장과 승용차로 한 시간 거리가 될 만큼 멀리 떨어져 있어 연계 발전할 수 있는 프로그램 마련이 여전히 아쉽습니다.
앞으로 펜션 단지라든지 관광의 그런 인프라를 구축을 해서 전문 관광지로서 키워나갈 그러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개관 십 주년을 기념해 고성 공룡박물관에서는 그동안 공개되지 않은 새 발자국 화석과 공룡알 둥지 화석을 중심으로 내년 오월 말까지 기획 전시회가 열립니다. MBC 뉴스 신동식입니다.